생명의 능력이 날마다 나오는 거예요.
아멘.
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권능이 안 나오는 걸 정당화할 수가 없어요. 나는 은사를 못 받아서 나는 아니라는 거야. 주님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삶을 안 살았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안 나오는 거야. 이 얘기예요, 그냥 지금.
아멘.
그러니까 은사가 아니라 누구든지 주님의 십자가의 도를, 십자가의 그 길을 걷는 자에게는 누구든지 주님이 이 은혜가 나온다는 거예요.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. 히브리서 13장 12절 17 뭐랍니까? 예수님도 자기 피로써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으니 그런즉 우리도 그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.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짊어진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십자가의 고난을 짊어지는 삶을 반드시 살아야 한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. 자, 요한일서 3장 16절 뭐랍니까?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렸으니 그로서 그 사랑을 알고 우리의 형제